우미 차이구나, 지금.
금지카드 지정은 내가 할게. 리쿠.
어.
결정했어. 그리고 내가 내놓을 카드는 이거야.
한 장.
자, 이번엔 리쿠가 무슨 카드를 낼지 고를 차례야.
우미가 취하는 이 게임의 전략은 단 하나. 즉, 칠 턴까지 게임을 계속하는 것. 그 이후면 우미는 스킬 사용이 가능해지고 아마 어떤 열쇠든 뒤집을 자신이 있을 거야. 그럼 그때까지 우미는 자신의 에이치피를 계속 지키겠지. 우미의 사고를 읽으면 우미가 어떤 카드를 내고 뭘 금지 카드로 삼을지 예측할 수 있을 거야. 이쪽은 우미의 생각을 읽고서 육 턴 내에 결말을 짓겠어. 어렵다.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어렵다. 이거 어떡하지? 일단 얘가 한 장을 냈잖아. 하... 십이, 십삼, 십이, 십일. 아, 뭘 내야 좋을까? 미치겠네. 잠깐만. 여기서 구랑 팔 가자. 십은! 십은 금지 카드로 했을 가능성이 높고 구랑 팔 가면 안전할 것 같아. 어. 구랑 팔 아니면 구랑 십이야. 어느 쪽으로 하지? 아, 어느 쪽 가지? 구랑 팔. 구랑 팔이 제일 안전해 보이긴 한데. 야, 지금 두 장 내는 거니? 잠깐만. 그래서 두 장. 아, 맞구나. 오케이, 오케이. 일단 구는 무조건 맞고, 그 다음에 한 장 더. 근데 보통 A를 금지 카드로 하지 않나, 처음은? 두 장을 골랐으니 이걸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결정했어.
그럼 승부.
그치! 금지 카드 이십일 것 같더라! 오케이.
그럼 다음은 리쿠가 금지 카드를 고를 차례야.
자, 우선 금지 카드를 고를까? 금지 카드를 한 장 골라주세요. 음, 그러면 이쪽도 아, 이십을 한번 가야 되나? 그럼 이쪽, 이쪽도 이십 한번 막죠? 어, 이십 한번 막읍시다. 아, 아니야. 잠깐만. 이십. 얘가 이십을 내면 십일, 십이, 십삼은 괜찮아. 지금 내가 고민하는 건 이십이나 아니면 십이야. 왜냐면 십을 만약에 봉인할 수 있으면 십구를 봉인할 수 있거든. 그럼 나 이십을 내면 얼추 이길 수 있거든요? 아니면 이십 자체를 봉인하거나 둘 중 하나야. 십구, 그러니까 예, 십을 봉인해가지고 십일부터 십구까지 이제 합쳐가지고 낼 수 있는 모든 수를 봉인하든지 아니면 이십만 봉인하든지 둘 중에 하나야. 지금 그게 고민되는데, 아, 나 미치겠네. 십을 봉인하느냐, A를 봉인하느냐. 일단 십 한번 봉인해 봅시다. 어, 십을 한번 봉인해 보자. 어. 금지 카드를 골랐어.
그럼 난 두 장 세팅할게.
두 장 말인가? A 내자. 이 타이밍에 A 가도 될 것 같아. 아, 잠깐만. 제가 한 장 냈다고? 아, 잠깐만. 아, 얘 무섭다. 아, 얘 무섭다. 와, 겁나 무섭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정하자, 진정하자. 음, 나 자신 진정하자. 두 장 냈다고? 두 장 냈다고? 지금 두 장 냈다고 그랬죠? A 가봅시다. A 가봅시다. 어, 그리고 그 다음부터 에이스를 봉인하면 될 것 같긴 한데, 가보죠. 음.
이쪽도 골랐어.
그럼 승부.
이쪽으로 갔구나! 팔하고 칠이었구나. 금지 카드를 냈을 때 그 숫자 뺍니다. 오케이. 다음은 이쪽이 고를 차례야.
어. 금지 카드를 골랐어. 다음에 내가 내놓을 건 이 한 장. 자, 리코가 결정해.
주의해야 할 건 금지 카드야. 여기서 우미가 금지할 것 같은 카드를 예측하면서 카드를 골라야 돼. 알아! 그걸 누가 모르니! 그러면 아, 한 장이라고. 한 장 내놓고 아, 잠깐 이거 어렵다. 이십 냈을 확률 너무 높은데. 이거 아무리 봐도 이십 냈죠, 얘. 이거 아무리 봐도 얘 이십 냈는데. 그러면 십삼. 아, 그렇구나. 이런! 이런! 육이냐 십이냐 어느 쪽을 고르냐인데. 아, 나 미치겠네. 십삼을 내느냐 십칠을 내느냐. 얘가 뭘 골랐을지 모르겠다. 아, 일단 이쪽 가자. 승부 봅시다. 골랐어.
그럼 승부.
A 냈을 것 같더라. 너 이제 그럼 A 없는 거지? 그 숫자는 뺍니다. 오케이.
다음은 리코가 금지 카드를 고를 차례야.
금지 카드 결정. 잠깐만, 구가 있으면 십오를 만들 수 있고 십이 있으면 십육을. 십이구나. 그러면 십이네. 어. 무조건 십 봉인이네, 이거는. 그죠? 어. 골랐어.
그럼 난 두 장을 세팅할게.
여기선 상대방 십을 내가 묶었지, 지금. 하, 고민된다. 십오. 아니면 십삼. 십오로 가느냐, 십삼으로 가느냐. 어느 쪽일까? 지금은 일단 K 한번 낼까? 약간 지금 뭐로 했지 나? 아, 한 장입니다.
그럼 승부.
됐다! 숫자는 빼고요. 됐다! 됐다! 잠깐만. 그러면 얘 십하고 십이 빠지 지금은.
다음은 우미가 고를 차례야.
응.
이번엔 우미가 정하고.
골랐어. 그리고 난 한 장을 선택. 자, 리코도 선택해도 돼.
아, 얘 이 타이밍엔 백 퍼센트 십 금지했을 것 같은데. 잠깐, 내가 지금 뭐뭐 남았니? 하... Q 갑시다. 응? 아, 한 장, 한 장, 한 장. 가자.
골랐어.
그럼 승부.
와! 아, 십삼이었구나. 아! 으, 그러면.
이게 사실상의 last turn. 여기서 우미를 막지 못하면 내 패배야. 남은 카드, 거기서 이끌어낼 가능성, 금지 카드, 내가 내야 될 카드. 그 최선을 여기에 내는 거야.
금지 카드. 우미의 금지 카드는 그러면 십일. 얘 지금 십일 안 냈었지? 우미 이거 안 냈었죠? 아, 잠깐만, 가있어. 제가 순간적으로 머리 헷갈려. 얘 이거 안 냈었던 것 같은데. 얘 이거 안 냈지? 그러면 이걸 금지시키고
골랐어.
그럼 난 이 한 장을 선택.
그럼 난
잠깐만, 지금 두 장 선택하는데 맞지? 두 장 선택. 십이랑
승부.
우와! 됐다!
거기까지! 오, 아무래도 지금 승부가 결정된 것 같네요. 이 게임! 스나노 리쿠의 승! 이야, 역시 리쿠. 저 믿었다 걸랑요. 히히. 좋네.
우미,
괜찮아. 리쿠는 나보다 강했어. 그걸 확인한 것만으로도 충분해. 그치만 리쿠를 이런 지옥에 혼자 두고 악마로 바뀐다는 건 굉장히 쓸쓸해. 될 수 있으면 내가 대신해주고 싶었는데.
그건 반대야. 게임하기 전에도 말했지. 여자친구를 이런 지옥에 혼자 집어넣다니 남자친구가 할 짓이 아니잖아. 남자친구다운 건 아무것도 하지 못한 나지만 마지막에나마 할 수 있어서 조금은 만족해.
리쿠, 평범한 남자친구라면 좀 더 로맨틱한 소리를 했을 텐데.
하기사, 그렇지. 난 마지막까지 어긋나 있구나.
그치만 고마워, 리쿠. 리쿠는 부정할지도 모르지만 넌 최고의 남자친구였어.
평소대로라면 부정할 텐데 그걸 부정, 부인했다간 날 긍정해준 널 부정하는 꼴이 되겠지. 그럼 고맙게 받아들일게. 우미, 너도 나에겐 아까운 여자친구였어.
아, 그럼 난 그 점을 부정할게. 아깝지 않아. 난 너니까, 리쿠니까 같이 있는 거야.
그럼 이별의 말은 그 정도로 해도 괜찮으시겠어요? 슬슬 진 우미의 영혼을 포함 이 지옥에 떨어진 모든 영혼을 승자 측 리더 리쿠한테 통합할 테니까요. 어, 이제 만족해. 지금까지 고마웠어. 아, 하지만 마지막에 사귀다가 결국 한마디도 못한 말이 있었네. 리쿠, 좋아해. 우미. 키야, 축하드려요, 리쿠.
어?
우선 기쁨의 말을 담아 축하해드릴게요. 이미 알고 있을런가 모르겠지만 이번 이 지옥에서 열린 데스 게임! 마지막 승리자에게 주어지는 모든 소원을 들어준다는 건 부차적인 것에 불과하죠. 정확히는 모든 소원을 들어주는 힘을 얻는다. 그리고 그런 힘을 가능하게 하는 건 악마 말곤 없죠. 즉, 이 지옥에서 행해진 게임은 천명을 제물로 삼아 한 악마를 탄생시키는 도화의 의식이었답니다. 라고 여기까지가 리쿠랑 우미 일행이 알고 있던 진실인가요? 확실히 맞긴 하죠. 실제 의식의 목적 대부분은 그거니까요.
에, 그럼 또 있어?
그렇지만 실은 여기에 두 개 정도 더 숨겨진 비밀이 있답니다.
또 있어?
그저 악마를 만들어내는 것뿐이면 정령의 희생 따위야 필요 없죠. 기껏해야 수십 많아야 뭐 백 명이면 되죠. 하지만 이번 천명의 대규모의 영혼, 나아가 전원 이상자라는 질에서도 무한히 엄선을 했답니다. 이만큼 준비를 갖춘 의식이 고작해서 평범한 악마를 만들어내기 위한 것이라 생각하나요? 안 됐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이번 의식을 통해 태어난 악마는 우리 지옥에 군림하는 칠 대 악마 중 한 사람으로 태어난답니다.
에?
즉, 정확히는 악마의 탄생 의식이 아닌 대악마의 탄생 의식이거든요. 뭐 그런 거야 리쿠한테는 아무래도 좋은 수준이겠지만 사실 당신과 상관없는 얘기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잠시 동안 더 저랑 얘기를 나눠볼까요? 본래 발단은 우리 칠 대 악마 중 한 사람이 결번한 걸로 시작됐답니다. 그 악마는 벨페고르라고 하는데요. 어느 날 그가 사라졌어요. 그래서 우리 칠 대 악마의 장이자 지옥을 다스리는 왕이신 루시퍼님이 명령을 내려왔지요. 새로운 대악마를 만들어내라고요. 그리고 전 루시퍼님의 임무를 맡아 지옥에 갇혀있는 카인을 악마화시키려고 했답니다. 본래 이번 의식은 카인을 대악마로 환생시키려는 것이었어요. 루시퍼님이 그를 마음에 들어해 악마로 만들어 곁에 두고 싶어했죠. 그래서 전에 아키라가 말한 여기서의 게임은 카인을 위해 시작됐다는 게 정답이랍니다. 뭐 딱히 카인이 아니더라도 최종적으로 살아남은 일 인이 대악마로 환생하면 악마 측 목적은 완수이지요. 그렇지만 제 목적은 살짝 다르걸랑요. 내 목적은 리쿠, 당신을 대악마로 만드는 거였어요.
왜 난데?
당신이 내 운명의 사람이니까요.
에?
그렇게 말했지만 농담이 아니거든요.
어, 심지어 농담이 아니야? 진짜야?
아까 결번이 된 벨페고르라는 악마에 대해 살짝 얘기 꺼냈죠? 실은 전 그 사람을 동경했어요. 아니, 실은 사랑했죠. <laughs> 실은 그는 누구보다 악마다운 악마였어요. 악마는 자유분방하잖아요. 자기 욕망에 솔직하고 인간과 계약하는 것도 거진 그 악마의 자유의사랍니다. 요즘엔 많은 악마가 멋대로 지역을 빠져나가 인간계에서 자기가 맘에 드는 사람과 계약을 하는 등 제멋대로 하고 있지요. 뭐 그게 그거의 악마답긴 하지만 저희 악마의 본래 목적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어린 사람을 악의 길로 유혹해 타락시키고 악연을 통해 결과적으로 인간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존재랍니다.
계약이니 달콤한 말로 속삭이는 것도 이른바 인류에게 내리는 하나의 시련이에요. 그렇지만 요즘 악마는 그런 본래의 목적을 잊고 제멋대로 인간에게 들러붙어 소원을 들어주고 영혼을 뺏기도 한답니다. 그런 와중에 악마 본연의 역할을 잊지 않고 그걸 수행하던 게 루시퍼님이랑 벨페고르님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벨페고르님은 제일 악마답지 못하면서도 제일 악마다운 사람이었죠. 히히히. 그가 영혼을, 인간의 영혼을 취하는 건 이 성장 가능성이 없는 자들 뿐이. 결코 자기 추구한 취향도 없이 그저 묵묵히 주어진 임무를 다하는 대악마의 거울! 잡은 영혼은 죄를 정확고자 영혼으로 보내고 자신은 누구의 영혼을 소유 혹은 강탈하지 않았어요. 믿어져요? 우리 대악마조차 인간의 영혼에 매료돼서 장난감으로 삼거나 아니면 자기 멋대로 하는데 그는 일체 고집도 집착도 없었어요. 마치 자기 자아가 없는 것 마냥 모든 것에 흥미가 없었답니다. 그 담담하게 이를 데 없는 행동, 루시퍼님께도 이를 공허의 매력! 전 벨페고르님을 사랑했어요. 어, 물론 그는 저 따위 안중에도 없었죠. 모든 것에 흥미 없이 자신의 임무만을 행한다. 아, 더욱더 반했다니까요. 그렇지만 어느 날 그는 변했어요. 그때까지는 물건으로밖에 보지 않던 인간에게 그는 감정을 갖게 됐어요. 그리고 어느 날 그는 말했어요. 인간이 부럽다.
어, 잠깐, 이거 쿠레나이에 나온 그 아카바 아빠랑 계약한 그 악마인가?
그러니, 그러니, 그러니 평범한 악마 따위가 할 소리래! 인간을 좋아하는 악마라니 희한하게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나도 이 지옥에 있는 모든 악마가 다 그러니까. 우린 이 인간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들과 계약을 맺고 영혼을 빼앗죠. 그러니 지금 지상의 무수한 악마가 자기 멋대로 행동하고 있어요. 그런 인간을 좋아하니까 그 소원을 들어주고 싶어. 그 인간의 영혼을 갖고 싶어. 그런 거예요. 그런데도 벨페고르님은 달랐어요. 먼 옛날 신이 주신 임무를 잊지 않고 담담히 처리해 나갔다고요.
거기에 결코 자신의 감정을 끼어들지 않고 내지 않았어요. 바로 내 이상의 이상적인 악마.
아, 다른 악마였나요? 그럼 아닌가 보다.
근데 그가 인간을 부러워한다! 인간으로 환생해버린 거예요!
아, 잠깐만. 환생한 게 리쿠라고?
어떻게 했는가는 저도 몰라요. 하지만 인간으로 환생한 그는 오로지 찾아다녔죠. 지상에서 그러한 인간과 계약을 맺거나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계속 찾아다녔어요. 하지만 그 만남을 통해 전 드디어 당신을 찾아냈어요. 이제 알아주시겠어요? 리쿠, 벨페고르.
내가 본래 악마였다고.
자기도 어느샌가 눈치채지 않았나요? 태어나면서 감정이 희박하다. 바, 그게 바로, 그게 발로 되었었던 게 나태. 나태하니까 주변의 평범함과 맞추려 한다. 그럴 테죠. 당신은 전 악마. 인간과 같은 가치관은 이해하지 못할 테니까요.
와, 리쿠가 그럼 전생에 악마였어?
그래요. 이번 의식은 당신을 다시 한번 대악마로 환생시켜 내 곁으로 돌려보내는 것. 루시퍼님도 모르는 진정한 나의 목적! 아, 벨페고르님, 드디어, 드디어 당신을 되찾을 날이 왔어! 사랑해, 사랑해, 벨페고르. 인간의 영혼 따윈 이제 필요 없어! 모든 걸 내던진들 난 당신을 원해! 자, 지금이야말로 천명의 영혼을 통합시켜 당신을 대악마로 부활시켜주겠어! 아, 그러면 당신은 다시 과거의 인격으로 돌아와 여기 있던 인간끼리의 약속 따윈 잊고 악마로서 돌아가지! 악마가 된들 그 인격만 유지되면 소원은 통해 모두를 돌려놓겠다 그랬는데 안 됐습니다. 리쿠에 한해선 그건 불가능! 왜냐면요, 당신은 대악마. 본래대로 돌아가면 인간으로서의 정도, 기억도 본래 영혼으로 되돌아가니까. 저항은 절대 불가능. 이걸로 대악마 탄생의 의식과 나의 사랑하는 사람 양쪽 다 손에 넣는 거지요.
아, 나태를 관장하는 대악마 벨페골. 언제나 나태한 눈빛으로 날 지켜봐줘.
에? 어?